우리 사회에 유행하는 말 가운데 그 3D 업종이라는 그런 말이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더럽고 dirty, 힘들고 difficult, 위험한 dangerous 이렇게 이제 해서 앞에 있는 D자를 따가지고 3D 업종이다. 한결같이 참 사람들이 하기 싫은 그런 일이죠. 근데 요즘에는 하나가 더 추가돼가지고 4D 업종이 됐는데 그 하나가 뭐냐면 거리, 즉 distant 해서 이제 그런 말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 사람들은 직업이나 자기가 하는 일을 굉장히 까다롭게 생각하기도 하고 이제 까다롭게 뭔가를 잰다는 이야기죠. 또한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타인을 의식하면서 또한 자기의 직업을 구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취미생활까지도 남의 눈치를 보면서 하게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말을 하죠. 대개 주부들이 나는 평생 밥하고 빨래만 하다가 내 인생 꼬부라졌네. <laughs> 그런 말을 하게 돼요. 또 그런가 하면 아이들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 하다가 내 찬란한 청춘 다 곰팡이나 버렸네. 이렇게 참 넋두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프란시스 셰퍼가 쓴 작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되죠. 하나님 보시기에 하찮은 사람이나 하찮은 장소는 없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해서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소중한 것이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 나는 직업이 뭘까 생각하다가 꽃을 파는 사람을 부러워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꽃을 파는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볼 때는 당신이 하는 일이 가장 즐겁고 기쁘고 참 향기 나는 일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고. 이러니까 이 꽃을 파는 분이요. 나는 하루 종일 꽃향기를 맡음으로 늘 머리가 아프고 또 새벽 3시에 일어나서 꽃을 이렇게 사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또한 화분에다가 꽃을 옮겨도 내가 가장 싫어하는 지렁이가 화분 속에서 살고 이렇게 또한 이제 꽃과 이파리, 줄기 이런 것들을 다듬어서 놓으면 금방 부패해서 썩어서 냄새가 나고 그거 매일매일 치우느냐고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하면서 자기 애로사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겉으로만 보았던 그 꽃 파는 가게가 그렇게 참 좋은 것만 아니구나. 그리고 생각하니까 또 책을 파는 분, 서점에서 일하는 분이 가장 행복하게 보였대요. 그래서 또 서점에 그 일하는 분에게 아, 당신은 이렇게 서점에서 일하면서 조용한 시간에 책도 원하는 책 다 보고 얼마나 좋으시겠냐고 참 직업이 부럽다 그러니까 또 사정 모르는 얘기 하지 말라 그러면서 나는 이 책을, 이 수많은 책을 항상 목차를 잘 정리해야 되고 재고 정리를 해야 되고 또한 이제 새로운 책을 들여놓고 대금 결제하고 정말 그 사람 말로는 이 세상의 어떤 일보다도 이거 아주 너무나도 힘든 노동입니다 하면서 책 일에 지쳐 있는 그러한 얼굴을 보여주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도대체 그러면 어떤 일이 가장 향기나는 일일까 고민에 빠졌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은 내가 모르는 일이다. 내가 모르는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이 가장 힘든 일이라는 겁니다. 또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은 내가 잘 아는 일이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 나는 직업은 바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다. 그렇게 결론이 나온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가 가장 지금 잘 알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실제적으로 이 직업에 관한 귀천, 이것은요, 이 기독교 역사가 계속되면서 언제나 반복되는 질문이 될 수밖에 없었고, 이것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우리들은 어떠한 신학자나 또한 어떠한 그 참 선견자들에게 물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죠. 그래서 먼저 보면 이제 역시 유명한 어거스틴은 우리가 육신적으로 하는 일이나 또한 어떠한 그 영적인 일이나 둘 다 귀한 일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근데 육신의 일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러니까 이제 약간 그 좀 형이 하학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에 비해서 영적인 일은 형이상학적인 것이다. 좀 더 고상한 것이다. 그리고 영원한 것이다. 그래서 둘 다 귀하지만 육신의 일과 어떠한 그 영적인 일을 이게 분명히 구별하고 좀 차동화시켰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를 이어서 그 아퀴나스도 똑같은 이제 어떠한 교부들의 이러한 흐름을 보이게 되죠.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 중세 시대에 흐르는 직업에 관한 일에 대한 크리스찬들의 사상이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이제 종교개혁자 루터를 통해서 사실은 완벽하게 성서적인 어떤 노동관, 성서적인 일에 대한 개념이 정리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그 부분을 몇 줄을 그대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모든 일은 저마다의 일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봉사하도록 각자가 맡은 소임이요. 그것이 곧 신의 소명이기 때문에 모든 일, 모든 노동에 귀하고 천한 차이는 없다는 것이다. 루터는 모든 직업을 신의 소명에 의한 봉사 관계로 설명하고 있다. 즉 노동은 이웃을 섬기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다. 이웃들을 섬김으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소명을 이룬다고 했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루터는 완벽하게 이것을 뭐 이분법이나 차동화로 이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별한 게 아니고 모두 다 하나님과 사람을 위하여 봉사하도록 만들어진 일. 그래서 곧 신의 소명, 하나님이 나를 이 일로 불러주셨다. 흔히 말하면 소명받았다 그러면 뭐 이 목회 얘기만 생각하는데 내가 하는 일에 하나님이 바로 나를 소명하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 이것이 우리 개신교의 노동관 또한 직업관으로 이제 굳어지고 또한 이렇게 우리들이 이제 해석을 해야 이제 또 맞는 것을 우리가 신앙의 관점에서나 성경을 보는 눈에서 전적으로 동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인부가 부지런히 벽돌을 쌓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그들에게 다가가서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하니까 이제 첫 번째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로 보여? 벽돌을 쌓고 있지 않소? 이렇게 왜 내가 벽돌 쌓고 있는 나한테 그걸 알면서 물어보냐? 하고 퉁명스럽게 대답을 하지요. 두 번째 벽돌 쌓는 사람이 나는 시간당 9달러 30센트짜리 일을 하고 있단 말이요. 그렇게 말을 하고, 세 번째 벽돌 쌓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요? 나는 지금 아름다운 하나님의 집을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세 사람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변하게 될까? 우리는 쉽게 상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의미 있게 산다는 것의 저자 알렉스 파타코스가 이렇게 말을 하죠. 자신의 일 자체 또는 환경은 선택할 수 없지만 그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선택은 여전히 우리의 몫이고 우리의 자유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일을 통해 행복을 맛볼 수 있는가의 여부는 전적으로 자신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자신의 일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진심으로 그것을 기뻐하면 행복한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행복을 남의 평판에 따라 좌지우지 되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가치를 알아주지 않으면 아무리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의미를 부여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내 행복은 남들이 뭐라고 하는 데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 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인데, 마치 남들이 뭐라고 하든 하는 것에 대해서 눈치를 보는 사람은 일식집에 가서 우리가 먹는 게 사실은 메인 요리잖아요. 근데 거기에 보면 메인 요리 나오기 전에 우리가 <laughs> 잘 아는 대로 스키다시, 예? 뭐 스키다시로 통하는데 츠키다시 되죠. 이런 어떠한 것들도 맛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일식집에 메인 요리를 먹으러 가지 그것 스키다시를 먹으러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게 아무리 좋아도. 이와 마찬가지로 이제 근데 우리 집사람은 회를 조금 덜 좋아하다 보니까 스키다시 먹으러 가는 사람이 자기라고 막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때는 진짜 스키다시가 잘 나오면 그것만 먹어도 뭐 메인 요리 안 먹어도 될 만한 그런 일식 요리를 저도 몇 번 먹어본 경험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거야말로 주객이 전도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우리가 남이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건 일식집에 가서 바로 그런 모양과 똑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일에 대한 어떠한 신앙적인 고백, 내 일을 내가 신앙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내 직업까지, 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한 모든 것에 대한 답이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택한 골로새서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뭐냐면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그 종의 제도가 있으니까요. 그 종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참 종들이 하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 또 아까 말한 3D, 4D가 아니라 뭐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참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러한 일에 평생을 해야 되는 종들에게 바울이 권면하기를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그 종들이 신앙적으로 자기가 하는 모든 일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거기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가 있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종의 입장에서 하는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사실 비결을 사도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사실 내게 맡겨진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되어진다면 내가 아무리 어려운 환경과 여건과 평생 그 일을 한다 할지라도 능히 감당해 갈 수 있는 새 힘을 항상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으로 태어나서 평생 종의 운명 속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이거 얼마나 참 사실은 서글픈 일이겠어요. 그러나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성경은 권면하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들이 그러한 자세로 일을 한다면 그 어렵고 힘들고 구질구질한 일들도 능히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걸 우리는 넉넉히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요셉의 이야기를 한번 이따가 좀 나오겠습니다만은 이 요셉도 노예로 팔려갔다, 감옥에 들어갔다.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환경이겠어요. 그래도 그 노예의 운명 속에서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하듯이 하다 보니까 주인들의 눈에, 간수장의 눈에 들어서 요셉이 그 가운데에서 온전히 해방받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을 주께 대하듯이 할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 그래서 오늘 다윗의 그 이야기를 동화에 소개했습니다마는 이 다윗이 사람의 방법으로 생각하면 그 자리에서 사울을 바로 죽여야 되는 거죠. 두 번씩이나 살려주지 않습니까? 아니, 사울만 없으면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고 백성들의 민심은 다윗 자기에게 있잖아요. 그러니 그 사울만 없으면 자기가 바로 왕으로 등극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겁니다. 민심이 천심이고 민심을 얻지 못하는 정권이 어떻게 유지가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처럼 옛날에도 마찬가지죠. 민심이 가장 두려운 것이잖아요. 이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다윗. 그래서 저 요셉, 사울만 처치하면 이제 자기의 고생, 지금 그 사울을 피해서 지금 4년 이상을 이렇게 도망자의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이웃 블레셋까지 도망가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던 이 다윗이었는데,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뒤바뀌고 피난자, 도망자에서 왕으로 등극할 수 있는 이 절호의 찬스를 다윗은 그 가운데에서도 굳건히 믿음의 방법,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사울을 살려주고 사울을 선대하는 것이었죠. 그랬을 때 그 부하들, 다윗의 사람들은 불평불만하고, 아니 주인이시여, 지금 당장 그저 손을 쓰면 고생 끝 행복 시작인데 이게 도대체가 뭐냐, 불평불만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을 쓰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이 사업을 하든지 내 직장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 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진정한 승리의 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자연히 기도하게끔 되어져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돌아가야 되고 기다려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직장이나 내 사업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요셉도 마찬가지잖아요. 아까 한번 예를 들었습니다마는 이 요셉이 이거 참 사실은 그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할 때, 이게 참 우리가 오늘 사회에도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요셉의 아내를 통하여 어떻게 보면 승승장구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건 솔직히 사람의 생각이고 그건 잠시고 하나님이 그걸 가만 놔두겠냐 이거죠. 바로 요셉은 그 유혹에 넘어갔으면 국무총리가 된다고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것이고 정말 그 인생은 비참하게 끝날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신앙적으로 또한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적용할 수 있고 정말 나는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람의 생각으로 우리가 어떠한 잠시의 유익을 구한다든가 사람의 생각에 빠지는 것을 우리는 잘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제가 제 얘기를 또 한 가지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오늘 설교가 결국 제 간증 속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 설교 시간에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광고 시간에 광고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더 지켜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뭐 다 된 밥이고 다 된 거 변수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요일 날 참 하나님이 놀랍게 일하신다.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수요 우리 그 CM 모임 때 그때 온라인 때 이제 말씀을 드렸죠. 두 가지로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신다. 그 한 가지는 제가 계속 말할 필요가 없겠고요. 개인적인 거니까. 요 하나가 바로 뭐 교회적인 것이 될 수도 있고 또 저 자신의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갑자기 참 제가 생각지도 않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이렇게 맡기셨어요. 그게 사실은 남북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 더 나아가서 이 한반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일본, 중국, 러시아, 그리고 미국에까지 이렇게 많은 나라들과 또 어떠한 매개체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일단은 어쨌든 그래서 이름이 이제 그 민족 화해 평화 통일 추진위원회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 감리교회에서 31년 전부터 이게 만들어진 기관이란 말이죠. 근데 그 기관에서 제가 이제 책임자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분 계속 맡았던 분이 이제 은퇴하면서 제가 그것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결의가 됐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확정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됐는데, 저는 사실 한 사람의 어떠한 설교가로서만 계속 이렇게 하나님이 좀 써 잡수시기를 바랬는데, 아니 이거는 어떻게 생각지도 않은 엉뚱한 일인가 싶어서 제가 여러 날 기도해 보면서 분별을 해봤어요.
아멘.
그랬는데 분명히 이건 하나님이 보내시는 일이고, 또 제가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시기를, 네가 이 일을 지금까지 하던 사람들의 방법으로 한다면 독이 되겠지만 내 방법으로 한다면 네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또 제가 봐도 아마 설명해 보면 충분히 이해가 갈 거예요. 아, 그렇게 한다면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전 벌어진다는 게 아니고 벌어질 수도 있겠다. 아마 인정하시게 될 겁니다. 그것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좀 한 번 더 나중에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을 이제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일을 맡기로 최종적으로 결심을 한 건 이게 저하고 상관이 없는 일로만 얼핏 들으면 생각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이것을 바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이게 주님과 함께 이 일을 풀어가도록 하면 오히려 이 일 속에서 목회자로서도 또한 저 자신도 하나님 앞에 더욱 성숙해질 수 있고 또한 많은 덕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되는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갈 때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건 아니라는 사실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제가 맡게 됨으로 일단 미파 그리고 휴직의 그런 신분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바로 신분이 회복이 돼서 정상적인 제도권 안에 제가 이제 들어오게 됐고, 또 제가 기관으로 파송을 받는 거니까 우리 함께 목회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점이 좀 지나가면 우리 교회를 인가받으면서 저는 거기서 대표만 하고 기관 파송은 다른 사람을 세우고 저는 담임자로서 이제 파송을 받는 그런 절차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교회를 제가 소홀히 한다든가 뭐 그런 일은 이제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일에 대하여 믿음을 또한 접목시켜야 된다. 이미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이것을 믿음으로 하라 그랬죠. 믿음으로. 그래서 어떤 일은 선한 일, 어떤 일은 나쁜 일, 어떤 일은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 되는 일, 이것이 사실은 특별한 거 빼놓고는 없어요. 그 뭐 정말 근본적으로 죄를 짓는 일이 아니라면. 그런데 아무리 선한 일, 좋은 일도요. 우리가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목회 다 얼마나 이게 신성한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저 사람은 차라리 목회를 안 했으면 좋겠다 할 사람이, 아, 죄송하지만 더 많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아멘, 아멘 없는 거 제가 말을 잘못했는가? <laughs> 그래서 예, 정말 실제적으로 그런 일들이 많아요.
아멘.
그런데 이 목회를 믿음으로 또한 하나님 방법으로 한다는 게 목회도 무지하게 어려운 거거든요. 아니, 목회를 하나님 방법으로 하기가 쉽지 왜 어렵냐? 그건 목회를 몰라서 하는 얘기고, 목회 선상에서는 하나님 방법보다 하나님 방법으로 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물론 뭐 우리 교우들은 몰라도 되겠지만 <laughs> 그건 저만 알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방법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가장 문제가 바로 언행일치, 신행일치가 안 되잖아요. 우리가 교회에서 뭐 우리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도 마찬가지고 고백하는 신앙과 실제 내 생활에서 가지고 있는 직업에서 벌어지는 일이 다르다 이겁니다. 그래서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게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내 일 속에서 주님과 동행해야 돼요. 동행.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큰 일에도 하나님께서 맡긴다는 거 아니에요. 작은 일에 충성될 때 하나님이 그걸 인정하시고 큰 일도 맡기게 되신다. 이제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아까 어떤 가정주부가 푸념하듯이 자기가 하는 일이 작은 일이다? 아니죠. 근데 사람들이 하기 싫은 일일수록 사실은 그게 따지고 보면 큰 일이더라고요. 우리가 집에서 만약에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제 아내가 밥 짓는 일을 안 하고 청소야 제가 많이 도와주겠지만 <laughs> 설거지도 안 하고 파업을 일으켰다. 그럼 제가 얼마나 힘들고 그것처럼 중요한 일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정말 내가 하는 일은 결국 나만이 아니라 이웃들을 위한 일이요, 또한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내 일을 하나님이 함께하는 일, 주님과 동행하는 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일 속에서 은혜를 까먹지 말고 일과 함께 죄를 짓지 말고 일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더불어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내게 현재의 모든 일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각자의 은사대로 또한 많은 일들을 주셨고 달란트대로 분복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귀한 것은 이제 어떤 일을 하든지 믿음으로 하는 일이요, 또한 그것을 하나님 방법으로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확실하게 차별화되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정말 믿음으로, 믿음의 방법으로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와 분별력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내가 하는 일 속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일 속의 즐거움과 의미와 보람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